네, 홍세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현장은 주안 센트럴 파라곤입니다. 조정지역이지만 공사기간이 삼 년이 넘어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한 아파트인데, 청약을 했을 때 안전마진은 얼마 정도 나오는지, 현재 인프라 형성과 향후 미래개발 호재는 어떤 것이 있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청약 일정을 놓치시는 이유는 정보력이 부족해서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오픈 채팅방을 무료로 운영 중이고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참여 코드를 입력하시면 저희 방에 입장 가능하십니다. 입장하시게 되시면 매일 아침 부동산 뉴스, 경제 스크랩, 부동산 세금 문제, 단타 현장 소개 등 전달해드리고 있으며 그날그날 청약 일정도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남들이 모르는 프리미엄 현장 정보들 분석 후 저희가 대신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채팅방에 참여하여 다같이 성공적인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자, 위치부터 보시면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동 오백구십 다시 이십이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사십 층 열두 개 동에 총 천삼백이십일 세대입니다. 이 중에 일반 분양은 삼백칠십사 세대, 특별공급은 삼백구십삼 세대로 나와주었고, 최하층 우선 배정 세대수는 총 오십이 세대입니다. 특별공급 세대수와 특별공급 세대주 요건, 소득자산 기준은 이미지 참고해 주시고, 분양하는 평형대를 보시게 되면 오십일 에이, 오십일 비, 오구 타입, 육십이 에이, 육십이 비, 칠십육, 팔십사 타입으로 나와 주었는데, 오구팔사 타입은 총 공급 세대수는 삼십 세대 미만으로 먹을 게 없을 것 같고, 육십이 타입, 칠십육 타입이 공급 세대수가 많은 모습입니다. 오구 타입은 사실상 공급 세대수가 열아홉 세대로 원래 작았고, 조합원은 팔십사 타입을 많이 가져간 모습이네요. 본 청약 일정은 오월 십삼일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오월 이십삼일 특별공급, 오월 이십사일 일 순위 해당, 오월 이십오일 일 순위 기타, 오월 이십육일 이 순위, 유월 이일 당첨자 발표, 유월 십삼일에서 십팔일이 정당계약입니다. 청약 일정 잘 챙기셔서 청약 준비하시면 될 듯 하고요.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안 센트럴 파라곤 주변 시세와 주변 환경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현장 주변 교통편부터 보시면 일 호선 도화역 주안역 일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이 호선 시민공원역 또한 가까이 있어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할 듯 합니다. 그 외 시민공원역에서 두 정거장 거리인 인천시청역 지티에스 비 노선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서 향후 프리미엄 펌핑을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단지 인근에는 주안초등학교, 인천기계공고는 가까이 있는데 중학교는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동인천중 광교중학교 위치하고 있네요.
인프라 형성은 롯데백화점, 인천시장, 씨지브이 등 주요 대형 상권가들이 형성되어 있고 인천지방법원, 검찰청 등 관공서와도 인접한 입지입니다. 개인적으로 향후 미추홀구 일대는 재개발과 재건축 등 도시정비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는 곳으로 주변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면 될수록 주거 환경 또한 개선이 될 거고요. 그에 따라 주거 만족도 또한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주변 아파트 시세는 얼마 정도 하는지 봐야겠죠. 주변 아파트 시세를 보기 전에 일단 주안 파라곤 센트럴 분양 가격 최고가부터 보시면 오십일 에이 타입이 삼억 이천구백삼십만 원, 오십일 비 타입이 삼억 이천칠백팔십만 원, 오십구 타입이 사억 천오백삼십만 원, 육십이 에이 타입이 사억 삼천백사십만 원, 육십이 비 타입이 사억 이천팔백만 원, 칠십육 타입이 오억 오백칠십만 원, 팔십사 타입이 오억 칠천구백사십만 원 나와 주었고 확장비 금액은 이천백육십만 원에서 이천구백육십만 원으로 굉장히 비싸게 나온 모습입니다. 그럼 주변 아파트 시세는 얼마일까? 타입이 다소 많은 관계로 국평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주안 팔십사가 육억 중후반, 주안캐슬 더샵이 육억 후반에서 칠억 중반, 포레나 미추홀이 칠억에서 팔억으로 나와준 모습이고 주안 파라곤 센트럴이 확장비 포함 육억으로 가정했을 시에 보수적으로 일억 내외에 안전마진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 보도록 하죠. 일단 다른 아파트와 다르게 조경 특화 단지임을 알 수가 있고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은 어느 동 할 것 없이 잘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색상별로 면적과 타입이 구분되어 있으니 꼼꼼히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실 듯 하네요. 다음으로 타입별 평면도를 보실 텐데 오십일 에이 타입 구조부터 보시면 열 세대를 모집하고 쓰리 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입니다. 오십일 비 타입은 열아홉 세대 모집 투 베이 타워형 구조고요. 오십구 타입은 삼 세대를 모집하고 포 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육십이 에이 타입은 이백삼십이 세대 모집하고 쓰리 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육십이 비 타입은 백칠십오 세대 모집 포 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오십구 타입에서 조금 더 넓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칠십육 타입은 삼백삼 세대 모집으로 주력 타입이죠. 쓰리 베이 판상형 구조로 나와 주었네요. 팔십사 타입은 스물다섯 세대 모집 쓰리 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개인적으로 포 베이 구조는 오십구 타입, 육십이 비 타입만 있고 반면 공급 세대수가 제일 많은 칠십육 타입은 쓰리 베이 타입이라 조금 아쉬운 부분이 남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신청 자격과 계약 일정 알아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주안 센트럴 파라곤은 수도권 내 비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에 공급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이죠. 인천광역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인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청약 가능합니다. 단 순위 내에 경쟁이 있을 경우 인천광역시 거주자 우선이며 일반 공급 당첨 비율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 칠십오 퍼센트 추첨 이십오 퍼센트 적용되며 재당첨 제한 칠 년, 전매 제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계약 일정을 보게 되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일정인데 중도금 대출은 오십 퍼센트까지 나오고 이자 후불제입니다. 자금 일정 잘 맞추셔서 청약 준비하시면 되실 듯 하고, 자금 계획이나 현장 정보 좀 더 디테일하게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안 센트럴 파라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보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홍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약 진행하실 분들이나 부동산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본 영상 아래 댓글에 오픈 채팅방으로 참여하여 다같이 청약을 진행해보심을 추천드리며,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희 오픈톡방 회원님들은 청약 현장 어디든 당첨 후 매수 매도 매칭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